사랑하는 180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이강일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 여러분, 도정 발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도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서 애쓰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환경 농업에서 신재생에너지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해남 출신 김성일 의원입니다. 먼저 도정 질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솔라시도 기업도시 개발 사업을 비롯해 배추와 쌀 산업의 안정화 방안, 그리고 고교 학점제의 올바른 정착에 대해 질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세 가지 핵심 현안은 전남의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과제들입니다. 이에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우리 전남이 나아갈 길을 함께 모색하고자 합니다. 다만 시간 관계상 직접 질문드리지 못하는 사안에 대해서는 서면으로 답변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전남 서남해안 관광 레저의 핵심 거점이자 대한민국 에너지 대전환과 지역 균형 발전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솔라시도 기업도시 개발 사업의 현 주소부터 묻겠습니다. 솔라시도는 2005년 관광 레저형 기업도시로 지정된 이후 2013년 착공했습니다. 그러나 무려 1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현재 사업은 심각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구성, 3호, 3포 등 3개 지구로 나누어 추진되는 솔라시도 개발 사업의 전체 공정률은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 약 33%에 불과합니다. 특히 전체 사업의 약 62%를 차지하는 구성지구마저 기대에 못 미치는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추진된 사업이라곤 골프장과 태양광단지 등 일부 시설에 그치고 있어 일각에서는 민간 사업자 배만 불리는 것 아니냐는 지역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12년간 답보 상태에 머무는 솔라시도 사업 지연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인지요? 총 사업비 4조 2,859억 원 중 82%가 민간 투자에 의존하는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민간 투자 유치 실적은 여전히 저조합니다. 토지 분양 현황을 보더라도 BS건설에 분양된 태양광과 골프장 부지를 제외한 주거 등 정주여건 개선을 위한 택지 분양률은 구성지구가 약 4%, 3호지구는 약 6%에 불과합니다. 이어 민간투자 유치 실적을 보면 일부 수익성 높은 사업만 진행되었을 뿐 대규모 주택단지 사업은 지난 7월 사업자 측이 승인 신청을 취소하면서 결국 무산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2월 도는 솔라시도 AI 슈퍼클러스터 허브 구축을 위해 최대 규모인 15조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며 대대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실제 투자 이행 과정에서 투자자는 총 15조 원의 투자 유치금 경우 겨우 1조 원에 그치면서 이행 시기를 6개월 연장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투자 이행의 실현 가능성에 대한 지역민들의 의구심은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약속된 투자가 계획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도에서도 이를 어떻게 추진할 계획인지, 새로운 투자자 발굴 계획은 있는지 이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이 중요한 투자가 혹시라도 보여주기식 성과 행정에 치우친 무리한 협약은 아니었는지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깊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솔라시도는 단순한 도시개발이 아니라 서남권 인구 50만 에너지 핵심 성장 벨트를 이끌 핵심 거점입니다. 그러나 현재와 같은 지연과 불확실성이 계속된다면 도민의 신뢰는 또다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도지사님, 솔라시도 기업도시 개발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한 사업단지가 아닌 기업과 사람이 함께 정착할 수 있는 진정한 기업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수도권과 원거리라는 약점을 극복하고 글로벌 기업과 우수 인재를 유치하려면 단순히 입주 혜택을 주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주거, 교육, 의료, 문화 등 확실한 정주 여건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현재 솔라시도는 국제학교 유치 협약은 맺었지만 필수적인 대규모 주거단지와 병원 등 도시라 인프라 조성에 대한 진지한 고민의 흔적은 어디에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더불어 솔라시도 개발의 미래 청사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이 사업으로 직접 영향을 받는 바로 주민 이주 대책입니다. 구성지구 이주 대상 74세대 중 타 지역으로 이주가 완료된 세대는 단 5세대 불과하며 나머지 69세대는 여전히 평생을 살아온 터전에서 살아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솔라시도 개발이 진정한 사람 중심의 도시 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이분들에게 대한 섬세하고 책임 있는 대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떠한 구체적인 이주 지원책과 재정착 방안을 마련하고 계신지 답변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지사님, 우리는 이미 여수와 순천의 삼녀 통합과 엑스포 개최, 정원박람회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동부권의 경제와 관광이 크게 성장한 사례를 목격했습니다. 반면 서부권은 경제, 인구, 삶의 질 모든 면에서 상대적으로 뒤처져 온 냉엄한 현실입니다. 이제 솔라시도 개발은 더 이상 거대한 담론에서 머물러서는 안 되며 서남권 발전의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에 솔라시도는 사업이 서남권 성장을 이끄는 명실상부한 거점이 될 수 있도록 철저한 검증을 통한 구체적인 실현 가능한 전략 마련을 강력히 요청드리며 다음 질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전남은 대한민국의 식량안보의 핵심이자 쌀과 배추 주산지로서 국가 농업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농업의 핵심 농력인 쌀과 김치 산업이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기후위기와 정부 정책 변화 속에서 우리 농가들은 2중, 3중의 어려움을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김치 종주국이라는 이상이 무색할 만큼 수입 김치는 급증하고 우리 김치 수출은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 5년간 전남 김치 산업은 매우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2020년 대비 지난해 전국 김치 수출량은 증가한 반면 전남 김치 수출량은 감소했습니다. 이어 최근 2년간 17개 지자체별 수출 현황을 살펴봐도 우리 전남은 뚜렷한 하락세를 보인 반면 충북과 전북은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배추 생산량의 문제가 아닙니다. 본의원은 김치 가공, 유통, 수출 인프라의 부족과 브랜드 경쟁력 약화에서 비롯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전국 배추 생산량의 평균 약 40%를 차지하는 최대 주산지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원재료 공급지에 머물고 있을 뿐 가공, 유통, 수출 경쟁력이 턱없이 부족한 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보시는 자료는 지난 3년간 도내 김치 가공업체 현황입니다. 가공업체는 제자리수에 머물러 있고 갓김치 주산지인 여수지역을 빼면 전체 김치 가공업체는 미비하고 영세한 실정입니다. 이는 전남의 가공 수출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에 열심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김치 산업을 단순 산지에서 머무르게 할 것이 아니라 가공업체 기반을 강화하여 수출 중심 가공, 유통 거점으로 하는 육성 전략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과 구체적인 계획은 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른 무더위와 폭염, 집중호우 등 이상기후로 농작물 생육에 차질이 불가피해지면서 김치 원재료 가격 부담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소비량이 많은 식당과 외식업체는 값싼 수입김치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배추 수급 불안정과 수입김치 확산에 대응해 어떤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 추진할 생각이실까요? 아울러 국산김치 소비 확대를 위한 전남도의 특화 전략은 무엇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쌀 산업 현안에 대해 묻겠습니다. 최근 쌀값의 이례적인 급등 현상은 단순히 수급 불균형의 문제를 넘어 정부 공공비축 정책과 유통구조 전반에 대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5일 기준 쌀 20kg 한 포대의 가격이 소비자 심리적 저항선인 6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2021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정부가 긴급히 쌀 3만 톤을 시장에 공급했지만 그 효과는 미비했고 쌀 초과 생산과 소비 감소라는 구조적 문제 속에서 농민과 소비자가 느끼는 체감 온도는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2024년 양곡 소비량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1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55.8kg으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1인당 하루 쌀 소비량은 즉석밥 한 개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농민들은 한 잔에 5천 원이 넘는 커피를 아무렇지 않게 소비하면서 20년 전 가격 수준에 머물렀던 쌀값이 조금만 올라가도 가면하게 반응하고 있다며 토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쌀 20kg이 6만 원이라 해도 연간 60kg 쌀 소비량 기준 약 18만 원에 불과합니다. 하루 인건비 11만 원에서 13만 원인 농촌 현실을 고려한다면 결코 큰 부담은 아닙니다.
문제의 본질은 가격이 안정하지 못하고 급등락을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정부 수급 조절 실패가 반복될 경우 단순한 가격 폭등을 넘어 일본과 같은 쌀 품귀 사태까지 발생할 가능성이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남은 전국 최대 쌀 생산지입니다. 쌀 산업의 장기적인 안정화를 위해 무엇보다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먼저 정부 정책 실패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우리 전남 농가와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도가 준비하고 있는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십시오. 둘째, 전남도는 쌀 소비를 늘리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셋째, 우리 쌀 가공식품 수출은 2020년 대비 2배 이상 급등하며 올해 상반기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는 등 유망 수출 품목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쌀을 원료로 하는 가공산업 활성화와 수출 확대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은 무엇이며 가루쌀 등 대체 작물의 안정적인 판로 확보를 위한 계획은 무엇인지 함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쌀 산업은 단순한 경제 문제를 넘어 농민의 생계와 대한민국의 식량 안보가 직결된 문제입니다. 단기적인 처방에 머무르지 않고 농민과 소비자가 모두 상생할 수 있는 근본적인 장기적인 대책 마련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도정을 위해 애쓰시는 지사님의 솔직하고 진솔한 답변을 기대하며 김대중 교육감님의 고교 학점제 올바른 정착 질문은 서면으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김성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집행부의 일괄 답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성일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폭포수처럼 현안을 쏟아내시는데요. 제가 적기가 사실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현안 질문 일문일답을 하면 차라리 그 자리에서 답변하면서 이렇게 따라가겠는데 내용을 미리 다 주지도 않고 이것을 폭포수처럼 <laughs> 이렇게 쏟아내 놓으셔서 제가 충분히 답변을 좀 못하더라도 우리 도의원님께서 이해를 좀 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그 솔라시도를 비롯해서 우리 기업도시가 부진하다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성지구는 62% 정도 진도를 보이고 있지만은 다른 지역은 좀 진도가 늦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는데요. 이 부분은 지적이 옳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2018년 제가 오기 전에 거의 기업도시가 진척이 없고 사실은 준비만 하는 계속 머물러 있었는데, 제가 와서부터는 그런 나름대로 기업도시 담당관이 제대로 일을 하도록 하고 기업에만 맡기지 않고 도가 이런 것들을 끌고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추진하면서 그래도 많이 활성화가 됐다 생각합니다. 특히 구성지구는 62%에 이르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많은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도 결국 이렇게 부진한 이유는 우리 서남권 지역에 결국 대규모 투자 유치, 투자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민간 투자가 와야 사실은 기업도시가 성공할 수 있는데 민간 투자가 제대로 유치되지 못한 점, 우리 서남권이 그런 점이 대단히 지금까지 어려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서남권이 지금 이렇게 어렵다고 해서 저희들은 손만 놓고 있었던 것은 아니고 계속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서남권 주변에 예를 들면 태양광도 만들어낼 태양광도 이렇게 발전도 할 수 있도록 해가고, 그다음에 저희들은 특히 이제 구성기업 도시의 기업 유치를 위해서 그동안에 두 차례 정도 기업 유치를 위해서 과거에 데이터 센터를 유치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사실 성사는 안 됐지만은 그러나 여러 가지 여건을 갖추고 있고 특히 땅과 공업용수가 제대로 돼 있는데 전력계통 문제만 해결되면은 투자하겠다 이제 이렇게 돼 있었는데 결국 전력계통이 하루아침에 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전력계통 문제 때문에 데이터 센터 같은 것이 사실상 2023년에 무산됐고, 그렇지만 그때 우리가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154 전력계통을 2028년 12월까지 완료하도록 했던 점, 그런 점들이 최근에 퍼힐스가 데이터 센터를 한번 이쪽 지역에 솔라시도에 하겠다고 나선 것이고, 최근에는 정부가 새로운 RE100 산단을 만들면서 이쪽에 재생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대규모 기업 유치, 더 나아가서는 또 데이터 센터, 세계적인 데이터 센터까지도 이렇게 유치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하겠다, 이런 방향까지 오게 된 것은 제가 생각할 때 전라남도에서 그동안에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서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이고, 또 해상풍력 사업도 다른 어느 시도도 하지 않을 때 전라남도가 2019년부터 직접 나서서 해상풍력 사업을 정부도 나서지 않을 때 끌고 가면서 인센티브도 주민 참여 인센티브까지 만들어서 시행을 하면서 이제는 이런 여건이 성숙이 됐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 정부에서 호남에 그동안 여러 가지 성원만 받고 호남에 해준 게 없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제대로 노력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서남권을 중심으로 해서 RE100 생태계 이것을 구축하면서 대기업까지 유치하겠다 이렇게 지금 계획을 지금 갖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획은 지금 한참 무르익는 계획이고 지금 정부가 어디에다가 하겠다까지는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은 저희 전라남도는 이런 면에서 전체적으로 RE100 생태계가 제대로 구축되어 있는 것은 전국적으로 전라남도밖에 지금 없고 가장 앞서 있기 때문에 전라남도가 이 사업을 가장 먼저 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다른 지역도 물론 뒤따라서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된 것은 전라남도가 그동안에 솔라시도를 중심으로 해서 기업 도시에 그래도 꾸준히 노력을 해온 결과다 이렇게 생각하고 의원님 여러분께서도 전라남도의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면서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실제 다른 지역이나 중앙에서도 솔라시도 준비되어 있다, 솔라시도에 투자하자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까 솔라시도 AI 데이터 센터 15조 투자 유치 관계는 그때도 저희들이 꼭 투자 유치가 된다는 확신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것을 될 수도 있을 수 있는데 설령 안 돼서 좀 욕을 얻어먹는 한이 있더라도 시도를 해봐야지 시도도 안 해보고 안 된다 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여러 투자 전문 자문도 받았고 또 대형 로펌의 법률 자문까지 받아서 시도를 일단 하는 게 좋다 해서 시도를 해서 지금까지 성사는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저희들이 배타적 권리를 인정하던 것은 6개월 기간 연장하되 배타적 권리는 인정하지 않고 누구든지 솔라시도에 와서 지금 투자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솔라시도는 결국 이제 RE100 생태계를 갖추면서 여러 가지 기업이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겠다. 데이터 센터나 여러 가지 할 수 있게 여건을 만들겠다 이거죠. 그래서 여건은 제일 가장 중요한 게 땅과 공업용수, 특히 전력계통 문제가 가장 중요한데 정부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을 하겠다. 그다음에 또 분산에너지 관련해서 전라남도에서 나온 재생에너지를 공급하되 재생에너지를 더 싼 값으로 획기적인 지원책을 마련해서 기업이 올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겠다 하는 게 정부의 방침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금 이것에 대해서 전라남도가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피나는 여러 가지 준비를 하면서 정부가 첫 선제적인 사업을 전라남도에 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전라남도가 새로운 기회, 미래 100년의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기회는 우리가 하늘에서 떨어지듯이 기다릴 게만 아니라 우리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도민들도 필요할 때는 정말 하나로 뭉쳐서 좀 다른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까 이주 문제도 하고 몇 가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그런 문제가 있더라도 도에서 적극적으로 해결할 테니까 모든 사업을 결국 우리가 받아서 시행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김치 종주국 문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김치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종주국입니다. 그렇지만은 중국 김치가 워낙 싸게 지금 배추를 생산하고 우리나라 기술자들이 중국에 가서 공장을 만들어서 직접 생산해 오기 때문에 예를 들면 고속도로랄지 뭐 대형 음식점, 많은 음식점들이 국산 김치를 쓴 게 아니라 중국산 김치를 쓰고 있는데 이것을 지금 막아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WTO 협정에 의해서 여러 가지 국제 무역 있고 중국과의 관계는 우리가 김치를 막으면은 다른 데 더 큰 반도체에 대한 보복이 온다, 더 큰 보복이 올 수도 있는 문제, 상호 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러나 마찰 없이 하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이겨낼 것인가 하는 면에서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생각할 때는 김치 검역 문제를 좀 강화해야 된다. 정부에 건의도 했습니다. 또 그렇게 정부에 강하게 압박도 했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그다음에 김치를 좀 더 우리가 안정적으로 원료를 공급하면서 할 수 있도록 김치 생산에 대해서 저희들이 새로운 김치 원료 공급 새로운 그 사업을 따서 전처리 시설을 갖추어서 김치를 원료를 반가공이나 전처리 잘 해서 이것을 내놓을 수 있도록 지금 맞춤형 신제품 개발까지 할 수 있도록 김치 산업 이 제조업체 규모와 활성화를 지금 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사업은 김치 원료 공급단지 구축 사업인데 26년까지 해남 기업도시 내에 290억의 사업비를 들여서 지금 저온 저장시설 포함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김치 키트랄지 소포장 또 컵김치 이런 것까지 해서 앞으로 1인형 1인 가구 맞춤형 제품 개발도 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또 아까 쌀 관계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쌀 관계. 쌀은 지금 이제 쌀 소비량이 엄청 줄어들고 있는데 다행히 근래에 쌀 가격이 지금 많이 지금 정상화돼서 올라와 있고 또 정부의 양곡관리법이 국회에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으로 쌀 생산에 임할 수 있는 기반은 마련돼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법만 갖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것을 안정적으로 쌀값을 유지할 것이냐, 적절한 타작물을 심는 것, 적절한 또 가루쌀을 하는 것, 이런 방안이 지금 같이 강구되고 있지만은 저는 특히 이 가루쌀이 저희들은 그 판로를만 확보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하면은 가루쌀이 언제든지 쌀 생산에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루쌀이 더 바람직한 방향이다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다음에 쌀
지사님, 시간이 끝나서
여러 가지를 폭포수처럼 쏟았는데 저도 설명을 할 그 한 가지만 한두 가지 했습니까?
<laughs> 생방송 중이라서 죄송합니다. 예, 종료되어서 못하신 말씀은
예, 서면으로 해도 될까요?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해당 의원님께 서면으로 예, 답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서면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겠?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제가 서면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베풀어 주신 아량을 베풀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답변을 충실히 할 수 있는 준비를 하려면은 내용을 주십시오. 내용을 줘야 답변을 충실히 합니다. 누가 답변을 잘하는지 평소에 얼마나 하는지 바로 쏟아부을 수 있을 준비를 해야 되겠지만은 현실은 그렇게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세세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서 우리 도의원님들께서 우리 간부들이 저한테도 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오늘 마침 기회가 됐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 의원님들께 말씀 올립니다. 자료를 충실하게 미리 좀 주십시오. 그러면 그거 보고 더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의원님들의 더 합당한 뜻에 합당한 더 좋은 답변을 100% 200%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